안녕하세요. 직접 써보고 먹어본 제품 중 정말 좋았던 것만 소개해드리는 쿡씨입니다. 이번 달 강추템과 솔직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체리 좋아하신다면 지금이 딱이에요. $5.99로 제일 저렴한 시기에 당도도 꽉 차 있어서 완전 강추예요. 대표적인 여름 과일하면 수박 다음으로 복숭아죠? 이번에 납작한 백두 복숭아가 나왔는데요. 2파운드에 $6.99예요. 지점마다 당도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구매 후 바로 먹는 것보다 상온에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 후숙한 뒤 먹으니까 훨씬 달고 맛있었어요. 여름 제철 과일 맛있게 챙겨 드세요. 농심 빵부장이 입점했어요. 빵부장엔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salted butterroll 스낵. 한국에서 소금빵이 한때 전국을 휩쓸었을 때 농심이 그냥 지나칠 리 없었겠죠? 그 소금빵을 간편한 스낵으로 만든 제품이에요. 특히 이 스낵이 인천공항에서 외국인 여행객들 사이에서 인기 폭발이라고 하더라고요. 12개의 봉지가 들어있고요. 한 봉지의 양은 그리 많지는 않아요. 포장 뜯자마자 고소하고 진한 버터향이 확 올라와요. 비주얼은 소금빵이라기보다는 작은 크루아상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바삭하고요. 맛은 우리가 아는 카라멜콘 메이플에 소금기를 살짝 더한 단짠 조합이에요. 버터와 짭짤한 소금 덕분에 소금빵 특유의 풍미도 있고 진한 버터 맛이 나서 아주 고소해요. 생각보다 바삭한 식감과 단짠의 맛에 한 봉지 뚝딱 해치웠는데요. 쇼핑하던 사람들이 진열된 걸 보자마자 다 집어가더라고요. 단짠러들 이건 늦으면 품절각이에요. 프리미엄 코튼 캔디예요. 딸기 맛이고요. 미국에서 처음 출시된 제품 같은데요. 한국산이에요. 한 팩에 개별 포장 14개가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당 25칼로리인데요. 솜사탕인데 설탕 첨가물이 6g이면 생각보다 적은 편이에요. 여러 층으로 동글동글하게 말아놓은 모양이고요. 결 따라 부드럽게 분리돼요. 솜사탕 속을 보면 동결 건조된 딸기 조각이 콕콕 박혀 있어요. 입에 넣자마자 스르르 녹으면서 딸기향이 확 퍼지는데요. 맛은 꽤 달콤한 편이고 딸기 맛이 진하게 나요. 제법 사이즈가 큰 딸기 조각은 바삭한 식감을 더해주고 딸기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딱 놀이공원에서 먹던 솜사탕이 생각나는 맛이에요. 솜사탕 사이사이에 동결 건조된 딸기 조각을 넣은 건 진짜 신의 한 수예요. 품절되기 전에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가격은 11달러 99센트예요. 핸드크림 뭐 살까 고민이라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Huxley의 Perfumed 핸드크림 컬렉션이에요. 한국에서는 카카오 선물하기 1위 할 정도로 이미 인정받은 국민템이에요. 세 가지 향으로 나왔는데 향기마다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Moroccan Gardener는 손등에 바르는 순간 초록정원 같은 청량한 그린향이 상큼해서 자꾸 손등에 코대고 싶을 정도예요. 싱그러운 생화향에 머스크가 더해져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쫀쫀하고 리치한 제형인데 가볍게 롤링해주면 부드럽게 발리고요. 바른 직후 폰터치가 가능할 만큼 끈적임 없이 산뜻해요. 이 Port Breath는 아주 세련된 고급 향수 느낌이에요. 시원한 바다향과 풍성한 우디 시트러스 향이 나는데요. 이거 바르고 나가면 무슨 향수 뿌렸어? 하고 몇 번은 물어봐요. 빠르게 스며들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건 사하라 선인장 시드 오일과 비타민 E 덕분이에요. 보습력은 말할 것도 없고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저자극 포뮬러예요. Sunset Fog, 이름부터 몽환적이죠? 잔잔한 풀내음도 나면서 새벽 공기처럼 청량함도 있어요. 머스크와 엠버의 잔향이 은은하게 이어져 마치 고체 향수를 바른 듯한 느낌이에요. 쏙 흡수되면서 피부결이 착 정돈되고 피부 윤기는 덤이에요. 세 가지 향 모두 고급스러운 niche 향수 느낌이 드는데요. 단순 향만 좋은 게 아니라 촉촉함과 발림성, 패키지 디자인까지 이건 너무 완벽한 거 아닌가요? 단품 정가가 15달러인데 3개에 19달러 99센트예요. 지금 코스트코에서 얼른 챙기세요. 늦으면 없어요. 냉장 코너에서 찾은 Korean 바비큐 스타일의 BBQ skewer예요. Korean 바비큐라는 말에 홀려서 먹어봤어요. 한 팩에 데리야끼 소스로 양념된 소고기 꼬치 8개가 들어있는데요. 이 꼬치 하나로 단백질 12g을 섭취할 수 있어요. 팬에서 약 18분 정도 익혔어요. 먹어보니까 달콤 짭짤한 불고기 양념 같은 맛이 나서 익숙하면서도 맛있었어요. 과하게 짜거나 달지 않아서 밥 반찬으로 먹기에도 알맞고요. 고기가 완전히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의 씹는 맛이 있어요. 그렇다고 질기거나 하지는 않고요. 잡내 없이 깔끔해요. 가끔 집에서 간단하게 외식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즐기기 딱 좋아요.
이 포케볼도 처음 봤는데요. 두 팩이 한 묶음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13달러 99센트예요. 볼 하나가 360칼로리고 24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사시미 그레이드의 훈제 아이튜나와 밥, 포케 소스, 포케 시즈닝이 함께 들어있어요. 밥은 전자레인지에 45초 정도 데워주면 되고요. 훈제된 참치는 간이 알맞게 되어 있어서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그래서 포케 소스를 전부 넣으면 조금 짤 수 있어서 저는 반만 넣었더니 딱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간이 잘 맞고 참치도 맛있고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포케 좋아하신다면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종갓집 오이김치예요. 오이김치는 숙성 정도에 따라 맛이 많이 다르잖아요. 어떨 땐 아삭하고 시원한데 가끔은 많이 익어서 살짝 물러있을 때도 있더라고요. 이번에 산 건 식감도 아삭하고 맛있게 익은 상태였고요. 부추도 꽤 넉넉히 들어있어서 풍미도 좋았어요. 그래도 오이는 쉽게 무르니까 구매 후 일주일 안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격도 좋아요. 오이김치 좋아하신다면 꼭 드셔보세요. 이거 혹시 드셔보셨나요? 포도잎에 밥과 허브를 넣고 돌돌만 지중해식 전채 요리로 돌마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포도잎으로 잘 말려 있어요. 포도잎 속에는 밥이랑 양파, 토마토, 피망, 파슬리 등이 들어있는 비건 제품이에요. 포도잎은 부드럽고 속은 허브와 레몬 풍미가 살아있고요. 간도 알맞아요. 여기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더해져서 맛이 상큼하면서도 깔끔해요. 잘 만든 홈메이드 느낌이에요. 이대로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요. 밥알이 좀 단단하다 싶을 땐 전자레인지에서 10초 정도 살짝 데우면 훨씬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2파운드면 꽤 많은 양인데요. 가격은 11달러 49센트로 가성비도 좋아요. 상큼한 지중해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 강추해요. 요즘 같은 날씨에 갈증도 나고 시원한 음료가 자꾸 생각나죠? 이럴 때 딱 어울리는 음료가 있어요. 새로 나온 세인트 제임스의 유기농 과일향 그린 티예요. Passion fruit 복숭아와 파인애플 망고 이렇게 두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성분도 깔끔하고 한 병당 설탕은 4g, 칼로리는 25칼로리밖에 되지 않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파인애플 망고는 상큼한 열대과일 느낌이 톡톡 터지고요. Passion fruit peach는 복숭아 향이 은은하고 부드러워요.
인공적인 맛이나 화학적인 뒷맛 없이 달콤함은 아주 은은하고 티 본연의 향이 깔끔하게 살아있어서 시원하게 즐기면 갈증 해소에도 딱이에요. 깔끔하고 청량한 맛이라 달달한 음료 대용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수자의 진저러브 주스가 7월 20일까지 4달러 할인 중이에요. 유기농 생강, 레몬, 파인애플로 만든 콜드 프레스 주스로 설탕 첨가물이 없고 저칼로리예요. 생강의 알싸함과 상큼한 레몬, 그리고 카이엔페퍼의 은은한 매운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깔끔한 맛이 좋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온 트러플 치즈 파스타 소스예요. 일반적인 시판 소스와는 달리 불필요한 첨가물이 거의 없고 신선한 크림을 베이스로 만들어져 전체적인 풍미가 깔끔하고 깊어요. 여기에 트러플 주스, 그리고 전통 방식으로 만든 팔미기아노 레지아노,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가 들어있는데요. 두 치즈 모두 이탈리아 DOP, 즉 원산지 품질 인증을 받은 고급 치즈라 치즈맛 자체에서부터 퀄리티 차이가 나요. 또한 에멘탈과 에담 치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까지 더해져 한 입만 먹어도 깊은 우마미와 자연스러운 트러플 향이 입안 가득 퍼져요. 트러플 본연의 진한 풍미로 감칠맛이 뛰어나 이 한 병이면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요리가 완성돼요. 냉동 코너에 있는 트루프루예요. 100% 진짜 딸기를 화이트랑 밀크 초콜릿으로 이중 코팅한 냉동 디저트인데요. 딸기는 급속 냉동 공법으로 본연의 맛과 식감이 살아있고 초콜릿은 인공색소나 가공 유지방 없이 깔끔해서 더 맛있어요. 저는 냉동 상태 그대로보다 실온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뒀다가 살짝 해동해서 먹으니까 식감도 부드럽고 더 맛있더라고요. 레서 이벌에서 스낵박스가 새로 들어왔어요. non-GMO의 유기농 옥수수를 100% 아보카도 오일로 가볍게 구워낸 프리미엄 스낵인데요. 모양도 맛도 다른 세 가지 종류가 개별 포장으로 30개가 들어있어요. 한 봉지가 80칼로리로 체다 시즈닝으로 맛을 내어 치즈 풍미가 좋고 전혀 짜지 않아요. 요건 한국의 양파링 느낌인데요. 맛이 훨씬 순하고 미세한 단맛이 돌면서 양파향도 나고 맛있어요. 마지막은 치토스 같은 스틱인데 자극적이지 않고 은근한 감칠맛이 꽤 매력적이에요. 세 가지 모두 아보카도 풍미에 sea salt로 맛을 더했고 설탕이나 첨가물이 거의 없이 깔끔하고 고소해서 가볍게 즐기기 좋아요. 한 봉지의 양이 작아서 아이들 런치박스에 넣어주거나 나들이 갈 때 하나씩 챙기기 딱이에요.
요즘 이 제품이 아주 핫하죠? 두바이 초콜릿 바가 입점했어요. 한 박스에 10개가 들어있고요. 겉은 카타이피 페이스트리가 섞인 진한 밀크 초콜릿 코팅으로 한입 베어물면 아주 바삭바삭해요. 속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이 꽉 차 있는데요. 적당한 달콤함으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요. 피스타치오의 고소한 견과류 풍미와 초콜릿의 조합이 잘 어우러져 고급 디저트를 먹는 듯한 느낌을 줘요. 한 개당 칼로리는 310칼로리로 꽤 높은 편이고 가격도 좀 있는 편이지만 수량 한정 제품으로 별표가 붙어있는 만큼 맛보고 싶은 분들은 보일 때 꼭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